자, 이제 오늘 시구는 이 케이비에스 드라마 각시탈에서 그 계순역이었었죠. 예, 서윤아 씨께서, 아, 시구를, 서윤아 씨께서 시구를 맡게 됩니다. 음, 최근에는 뭐 영화 이웃집 좀비라든가 전화번호가 필요해 다수의 그 뮤직비디오라든가 광고에서 잡지 모델 등 활약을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서윤아입니다. 어, 오늘 시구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추운데 다치지 않고 멋진 경기 보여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떤 시구를 보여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어, 많이 벗어났는데요. 이용필 해설위원은 보통 본인에게 이제 배우지 않고 시구하면 보통 못했다고 하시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지금도?
네, 못했어요.
<laughs> 예, 조금 많이 벗어났는데.
아니, 진짜 못했잖아요. 아, 예.
예.
아니요. 나름대로 연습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예. 음.
사실 처음 시구하게 되면 굉장히 긴장이 돼요.
아, 그렇죠.
예, 긴장되는 거는 사실 어쩔 수 없고요.
네.
어, 지금 아주 폼도 그렇고, 아우, 아주 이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잘했습니다. 아주.
네.
네, 배우 서윤아 씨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시구를 했는데 어떻게 연습한 대로 잘 된 것 같으세요?
아, 아니요. 연습 때보다 잘 못해서 좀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빗나가더라고요. 막상 쓰니까 떨려서 <laughs> 다음에 한다면 더 잘하겠습니다.
어, 좀 연습을 많이 하셨나 봐요.
아, 많이는 아니고 그래도 좀 조금 신경 썼어요.
네, 그리고 평소에 좀 야구 좋아하세요?
네, 원래는 잘 몰랐는데 올해부터 야구 게임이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도 되게 한국 시리즈 이런 것도 되게 찾아보고 막 야구장도 가고 그랬는데 이렇게 우연히 기회가 돼서 이렇게 초대를 받게 돼서 시구를 한 게 너무 기쁘고 재밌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어느 팀 응원하세요?
어, 그게 <laughs> 이기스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끝까지 경기 재밌게 보고 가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서윤아 씨 만나.